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공항, 전 세계인이 가보고 싶어하는 공항. 이제 동북아 항공시장에서 한 발 앞서 초일류 메가허브 공항을 향해 도약하고 있는 인천국제공항. 인천국제공항에 숨겨진 숫자의 비밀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자. 인천국제공항에 숨겨진 비밀의 숫자, 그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이. 천구백구십이 년 서해바다 한가운데 공항 건설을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능성을 의심했다. 불과 팔 년 사 개월 만에 인천국제공항은 세계 항공업계에 유례가 없는 성공적인 개항을 이루어냈다. 천구백구십이에 이은 인천국제공항 비밀의 숫자 두 번째는 오십삼과 백칠십칠. 축구장 칠천팔백 개 규모의 부지에 초대형 항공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는 활주로. 이 밖에도 세계 정상급 시설을 갖춘 인천국제공항. 지금은 전 세계 오십삼 개국의 팔십삼 개 항공사가 백칠십칠 개 도시를 연결하는 초일류 공항으로 성장했다. 그리고 인천국제공항 비밀의 숫자 그 세 번째는 십이, 그리고 십구. 인천국제공항은 첨단 아이티와 생체공학 기술을 접목시킨 U 에어포트를 구현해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편리한 입출국 서비스를 제공한다. 인천국제공항의 입출국 평균 소요 시간은 입국이 십이 분, 출국이 십구 분으로 국제 권고 기준 시간보다 훨씬 빠르게 수속을 할 수 있다. 인천공항의 환승 최소 연결 시간은 사십오 분으로 주변 지역 경쟁 공항들을 크게 앞서고 있는데, 그리하여 인천국제공항 그 비밀의 숫자 네 번째는 칠. 인천국제공항은 공항 분야의 노벨상으로 평가받고 있는 세계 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올해 초 칠 년 연속 일 위로 선정되었다. 칠 년 연속 세계 최고 공항으로 선정된 것은 인천공항이 처음이고, 인천공항은 아태지역 공항과 중대형 공항에서도 최고 공항으로 선정돼 삼관왕의 영예를 안았는데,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 인천국제공항 다섯 번째 비밀의 숫자는 삼. 세계 각국이 항공수요 선점을 위해 인프라 확장에 열을 올리고 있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은 미래 항공 수요를 선점하고 주변 지역 공항들과의 경쟁에서 앞서 나아가기 위해 삼 단계 공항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 삼 단계 확장 사업이 끝나면 연간 여객 처리 능력은 사천사백만 명에서 육천이백만 명으로 화물 처리 능력은 사백오십만 톤에서 오백팔십만 톤으로 늘어나게 된다.
인천공항은 세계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칠 연패하는 등 이제 서비스 분야에서는 세계 제일의 공항으로 확고하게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일본, 중국 등 주변 공항의 추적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인천공항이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제이 여객터미널 건설 등 현재 추진 중인 인천공항 삼 단계 사업을 이천십칠 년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해야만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은 녹색공항을 구현하기 위해 온실가스 칠백이십일만 톤 감축을 목표로 저탄소 녹색성장 중장기 전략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다. 이제 인천국제공항은 미래 패러다임을 주도하고 오직 인천국제공항에서만 느낄 수 있는 새로운 감동과 가치로 새로운 꿈을 향해 비상할 것이다.